네, 다음으로 만나볼 곳은요. 평생학습으로 행복한 도시 빛나는 상주입니다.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 블링블링. 야, 앞에 식물들이 보여요.
네. 네네네.
야, 너무 아기자기한 예뻐 보이는데 이거는 어떠한 체험인가요?
네. 어, 저희 작은 정원 테라리움 만들기는 저희가 또 이제 비단, 비단 이끼랑 또 이제 상주의 상징인 감나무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피규어 안에서 이제 저희가 이끼를 기를 수 있도록 하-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음.
네네.
어, 사실 오셔가지고 직접 만들어 보시면 더 좋을 텐데, 그죠?
네네. 아, 네, 맞아요. 네.
아쉽겠어요.
<laughs> 너무 아쉬워요.
어떡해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요런 또 체험을 통해서 어떤 걸 좀 배울 수 있나요?
어, 저희 또 마크라메 도어웨 만들기도 또 있거든요.
음.
이게 두 개 다 이제 저희 코로나 시대에 또 이제 저희가 또 집안에서 손쉽게 할 수도 있고 또 힐링도 되고 또 치유도 될 수 있는 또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 음. 음.
네네.
아, 마음의 치유를 도와주는 그런 수업과 공부가 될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좋은 힐링 프로그램 말고도 또 다양한 또 사업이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
어떤가요?
네, 상주에서는 전국 최초로 평생학습 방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방구석 평생학습 티비라고 해서 어, 지역 방송국과 협력해서 뭐 여행, 어, 인문학, 또 손글씨 같은 다양한 주제들을 어, 영상으로 촬영해서 각 가정에서 티비로 방송을 하는데요.
오. 음. 음.
요즘 코로나 상황에 대면 교육이 좀 어렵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시민들이 큰 호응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야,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엄청 반응이 좋습니다.
엄청 좋죠.
네네네.
예. 이 밖에도 비대면 말고도 다르게 또 준비하고 있, 있는 것도 있나요?
네네. 네네.
예.
아, 상주가 지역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도심과의 원거리 지역에 학습 소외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찾아가는 마을 평생교육 강좌, 그리고 우리 동네 학습터, 읍면동 평생학습센터 등을 해서 어, 생활 밀착형 평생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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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우리 상주 시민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반응이 좀 어떠해요?
어, 일단 배움의 도시, 평생학습 도시에 대해서 시민들이 크게 호응을 하고 있고, 어, 다양한 계층의 뭐 장애인, 비문해자, 중년층, 장년층 정말 다양한 어, 성인 학습자들이 평생학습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열심히 적극적으로 임하시고 있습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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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네요. 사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 배움의 끝을 여기서 볼 수 있겠네요.
네네.
예. 지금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신규 평생학습 도시 지정이라고 이 문구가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 야, 그런 만큼 이 기대감과 앞으로의 포부가 진짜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네.
어떤가요?
아, 상주 지역에 맞는 맞춤형 평생학습으로 정말 낙동강의 빛나는 물결처럼 생기고 활기찬 학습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야, 앞으로도 우리 상주시의 평생학습 교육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생학습으로 행복한 도시, 나는 상주로 오세요.
상주로 오세요.